가을여자입니다. 오늘 배워보실 내용은 라운드 티도 문제없이 목걸이를 자연스럽게 지워보도록 할게요. 너무 편리한 기능이라서 꼭 해보셨으면 해요. 예제 파일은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눌러서 링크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이렇게 파일을 열어주셨으면 컨트롤 J를 눌러서 레이어를 하나 복제해 줄게요. 이렇게 복제가 됐다면 보통은 하실 때 이렇게 왼쪽 툴바에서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로 지운다든지 혹은 도장 툴로 이렇게 위치를 선정해서 지우게 되면은 보시면 라운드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어 있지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무늬가 좀 복잡해지거나 이렇게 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주변에 있는 것들부터 지워볼게요. 저는 올가미 도구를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 이렇게 목걸이 되는 부분, 라운드 부분 말고 이 부분만 먼저 선택을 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7, 내용 인식을 해서 1차로 한번 지워줄게요. 그 다음 컨트롤 알파벳 T 선택 해제를 했죠. 그리고 요 부분, 요런 부분들은 이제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나 올가미 툴로 적용을 해볼게요. 어느 정도 지웠다면 이제 이 라운드 부분을 처리를 해볼 건데요. 왼쪽 툴바에서 복제 도장 도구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Alt를 누른 상태로 라운드가 되는 부분을 먼저 선택을 해주세요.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그대로 찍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각도가 살짝 안 맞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Shift Alt 마침표를 누르면 오른쪽 방향으로 기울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쉼표를 누르면 꾹 눌러볼게요. 이렇게 눌러보면 왼쪽으로 틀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방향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방향을 잡아주고 쭉 눌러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라운드를 만들어줬죠. 그러면 이 중간도 마찬가지겠죠? Alt를 꾹 누르고 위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옆으로 이동하시고 이렇게 좀 브러쉬 크기를 좀 키운 다음에 Alt, Shift 마침표를 눌러서 이렇게 방향을 좀 잡아줄게요. 이쪽은 조금 더 명확해 보일 수 있도록 제가 선명한 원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라운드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 각도가 안 맞죠? 그러면 Alt, Shift 누른 다음에 마침표를 누르면 이렇게 라운드 부분이 오른쪽으로 기울고 쉼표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기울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맞춰서 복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윗부분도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복제할 부분 선택해 주시고 이 라운드 부분 맞춰줘야겠다 하실 때는 Alt Shift 이번엔 쉼표 또 이렇게 맞춰서 하면 이런 식으로 각도에 맞춰서 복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처럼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선명한 원보다는 부드러운 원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자리 부분이 자연스럽게 합성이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 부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목걸이를 지워봤습니다. 그래서 라운드 티든 혹은 셔츠든 다양한 각도도 자연스럽게 복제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꿀팁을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